요즘 추운 날씨 때문에 집에만 계시면서 뱃살 걱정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특히 연령대가 높아지면 복부 지방, 즉 뱃살은 건강을 위협하는 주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식사를 조절하고 운동을 해도 얼굴살은 빠지고 정작 뱃살은 늘어나는 경험 해보신 적 있으시죠? 그 이유는 바로 몸에 쌓인 독소를 제대로 배출하지 못하였기 때문입니다. 오늘 독소를 배출하여 뱃살 관리에 정말 큰 도움을 줄 수 있는 간단한 방법, 레몬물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겨울철 뱃살 관리 비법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 주치의 다니엘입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꼭 부탁드립니다. 뱃살은 단순히 보기 싫은 문제만은 아닙니다. 내장 사이에 쌓이는 지방, 즉 내장지방은 몸에 조용히 큰 문제를 일으킵니다. 내장지방은 단순히 저장되는 것이 아니라 염증 물질을 생성하며 당뇨, 고혈압, 심근경색, 뇌졸중 등 심각한 질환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장지방을 효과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건강한 삶의 첫 걸음입니다. 그렇다면 레몬물이 어떻게 내장지방과 복부비만에 도움을 줄 수 있을까요? 첫 번째, 대사 촉진과 지방 분해. 레몬에 들어있는 구연산은 몸의 대사를 활성화하고 지방 분해를 촉진합니다. 특히 식사 후 레몬물을 마시면 소화를 도와 지방이 체내에 축적되는 것을 막아줍니다. 두 번째, 독소 배출과 항산화 작용. 레몬물은 몸속에 쌓인 노폐물과 독소를 배출해주는 해독 작용이 뛰어납니다. 레몬의 풍부한 비타민씨는 강력한 항산화제로 작용하며 내장 지방으로 인해 발생하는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세 번째, 포만감과 과식 예방. 레몬물은 식사 후 포만감을 오래 유지하게 해주기 때문에 불필요한 간식을 줄이고 과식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특히 겨울철엔 따뜻한 레몬물이 배를 따뜻하게 데워주며 몸 전체 순환을 돕는 효과도 있습니다. 레몬물은 언제, 어떻게 마시느냐에 따라 그 효과가 달라집니다. 다음은 레몬물을 가장 효과적으로 마시는 방법입니다. 첫 번째, 아침 공복에 따뜻한 레몬물 한 잔. 아침에 일어나 따뜻한 레몬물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하세요. 밤사이 쌓인 노폐물을 배출하고 몸의 대사를 깨워 하루 동안 지방 연소를 돕습니다. 두 번째, 식사 후 삼십 분에 따뜻한 레몬물 한 잔. 식사 후 따뜻한 레몬물을 마시면 소화를 돕고 지방의 흡수를 줄여줍니다. 특히 식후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것을 방지해 내장지방 축적을 예방합니다. 세 번째, 간식 대신 레몬물. 출출할 때 간식 대신 따뜻한 레몬물을 선택해보세요. 포만감을 주어 불필요한 칼로리 섭취를 줄이고 체중 관리를 더 쉽게 할 수 있습니다. 레몬물은 단독으로도 훌륭하지만 몇 가지 재료를 추가하면 효과를 더욱 높일 수 있습니다. 꿀, 한겸 효과를 추가하고 맛을 부드럽게 만듭니다. 생강, 몸을 따뜻하게 하고 대사를 촉진해 지방 연소를 돕습니다. 계피, 혈당 조절과 지방 분해를 강화해 뱃살 관리에 효과적입니다. 레몬, 꿀, 생강, 계피를 함께 넣고 따뜻한 차로 마시면 겨울철 완벽한 뱃살 관리 음료가 됩니다. 레몬물은 단순한 음료가 아닙니다.
몸을 해독하고 대사를 촉진하며 뱃살 관리와 면역력 강화까지 도와주는 겨울철 최고의 건강 음료입니다. 아침 공복에 따뜻한 레몬물 한 잔으로 시작하세요. 식사 후 소화를 돕고 간식 대신 레몬물을 선택하세요. 이 간단한 습관만으로도 뱃살 걱정 없는 겨울을 보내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레몬물을 실천해보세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저희 채널을 응원해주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도 공유해주세요. 지금까지 다니엘의 건강정보였습니다. 감사합니다.